저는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부활이 없다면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의 정체성은 예수님의 탄생에 있지를 아니합니다. 어떠한 생애를 사셨으며 어떻게 돌아가셨느냐 하는 거기에 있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기독교의 정체성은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으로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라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확신을 가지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헬라 철학의 영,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고린도 교인들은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또 유대인 중에도 사두개인들은 육체의 부활이 없다고 했지만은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팔 절에 보면은 이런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죽으면은 스올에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지옥이라고도 번역되기도 하지만은 지하세계, 무덤, 회색의 땅, 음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형들이 가져온 채색 옷에 염소의 피를 묻혀가지고 가지고 와서 요셉이 죽었다고 할 때에 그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를 하되 그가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야곱도 스올에 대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사도신경을 할 때마다 몸이 다시 사는 것이라고 믿는다고 고백을 하는데, 다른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고 믿는 근거는 어디에 있는가? 첫 번째로 성경에 나타난 부활인 것입니다. 구약에 나타난 부활에 대한 예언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주전 칠백삼십 년경에 이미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 예언은 뭐냐? 예수님이 죽어서 장사 지내는 것과 또한 살아 부활하실 것에 대한 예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장사 지내는 데에서는 이사야 오십삼 장 구 절에 보면은 그는 강포를 행하지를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하는 장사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활에 대한 말씀은 이사야 오십, 이십오 장 팔 절에 보면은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야훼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한 신약에서 나타난 부활에 대한 예언은 예수님 자신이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하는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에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열한 사도와 그 밖에 있는 무수한 사람들 앞에서 주님은 부활을 목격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이하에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에게 부활의 주님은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말씀, 일을 말씀하셨으니, 예수님은 그냥 부활하셨다가 그냥 순식간에 사라진 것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나서도 사십 일 동안 곳곳마다 다니면서 증거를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또한 부활하신 것을 모두 다 본 것을 한두 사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명의 주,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또한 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육 절에 보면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이천 년이 넘게 무수한 사람들이 순교가 가능했던 그 이유는 뭐냐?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적으로 믿었기 때문에 순교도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선진들이 이처럼 순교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확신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긴가민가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의 부활은 확신으로 여러분이 믿을 때에 여러분의 능력도 있고 기적도 있고 가는 길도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완전히 죽으셨고 하나님의 아들로서는 완전히 다시 사신 것입니다. 이 사실은 예수를 믿는 성도된 우리도 또한 다시 살 수가 있다고 하는 바로 소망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그러면 어떻게 다른가? 먼저 부활 전에 상처가 그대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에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도마가 의심을 하니까 도마를 만나서 자, 내가 뭐 손, 손에 있는 못자국과 손끈을 봐라. 그리고 옆구리에 창을 받아 그 자국을 봐라. 그리고 그 다음 손을 넣어봐라. 그래서 어, 도마가 그와 같이 하고는 정말 주님 앞에 꼬꾸라지고 그런 일평생 죽기까지 순교당하기까지 그런 복음을 전하는데 변함이 없이 되었다는 것. 또 음식을 잡술 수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에 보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그랬습니다. 이 부활의 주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실 수가 있었고 음식을 잡술 수도 있었고 그리고 또한 문을 닫아 놓으면은 통과할 수도 있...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그러셨습니다. 주님이 문을 닫아 놓았는데도 벽을 뚫고 들어도 들어오고 어디로 해도 관계가 없어요. 어떻게 막혀 있다고 주님이 못 들어오시고 그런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주님은 모든 것이 다 가능하도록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날개가 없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 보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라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였더라고. 오백 문도가 바라보는 가운데, 오백 명이라는 사람이 바라보는 가운데 주님은 이 승천하여 올라가시는데 모든 바라보는 사람들 있는 앞에서 날개가 주님이 그 달아져 있지는 않잖아요. 그런데도 올라가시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뭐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 그건 인간의 생각이고 천사들이 전부 다 와서 뭐냐 받드는 것 같아요. 천사들이 받들고 수종 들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올라갈 때 구름이 나중에 가리고서 나중에 볼 수가 없었지만은 이처럼 우리 주님은 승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활의 주님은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나는 간다. 그러나 내 뒤에 나보다 더 능력이 많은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리라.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지금 의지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뭐냐? 나는 재림주로 다시 오시겠다는 겁니다. 그럼 아직도 오시지 않는 재림주님이, 이제 재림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그걸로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로 인해서 많은 이단들은 뭐냐? 사람을 미혹하고 또 사탄 마귀들은 많은 우는 사자와 같이 믿는 자를 삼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확실히 아는 것은 뭐냐? 부활의 주님을 확실히 믿었다면은, 그리고 재림 주님을 확실히 오신 걸 믿는다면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은 제자들은 아마 다시 옛날 일하던 갈릴리의 업으로 생활을 되돌아가기도 하였을 것이고, 또 삼 년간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양육하고 했는데 그 모든 것이 다 헛되고 말거야 될 것이었고, 또 성경도 쓸모가 없는 헛된 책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만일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은 먼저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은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서 살고 있게 될 것이고, 죄는 용, 용서를 받지를 못해서 여전히 남아있게 될 것이며, 그렇다면은 불의하여서 죽음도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결과가 될 것인데, 예수님께서 죄와 불의와 죽음을 모두 다 이기고 부활하심으로써 믿는 성도인 우리들은 승리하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고 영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림으로 죄의 대속함을 받고, 그래도 이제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은 그러면 뭐냐, 똑같은 거예요. 다른 어떤 뭐 성인들이나 똑같아요. 그러나 다른 성인들은 아직까지 무덤에 다 있어요. 잠자고 있어요. 뭐 몇천 년이 돼도. 그러나 예수님은 무덤을 헤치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다 헛된 것이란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은 우리가 전파하는 복음의 내용이 헛된 것이 되어버리고, 그렇다면 우리도 거짓 증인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록된 성경의 예언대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복음은 사실을 기록한 영원한 진리가 되는 것이고, 또 우리는 거짓 증인이 아닌 참 증인이 되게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은 이미 죽은 자들은 망한 자가 되고, 또 지금 믿는 자도 가장 불쌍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사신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죽은 자의 부활을 가져오셨고, 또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도 예수님께 속한 자가 되어서 다시 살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써 원수 마귀를 이기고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신 예수님은 그 부활의 능력으로 성도인 우리에게도 부활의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다시 사신 부활을 기념하는 기쁜 오늘 이날에 여러분의 심령 속에도, 그리고 우리 교회 속에도, 그리고 가정에도 다시 살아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처럼 기독교는 살아있는 종교이며 동시에 다시 살게 하는 종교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은 누구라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생명 있는 씨앗은 반드시 싹이 나게 되고 그리고 자라나듯이 예수님이 생명이 있으면은 성도도 교회도 반드시 성장하고 또 성숙하게 되고 또 흥왕하게 되는 것이며 또 그렇게 되는 것이 정상인 것입니다. 이런 부활의 능력이 땅끝까지 이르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고통 속에서 기쁨의 부활로, 가난 속에서 부요의 부활로, 절망 속에서 소망의 부활로 맞이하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이 틀림없는 사실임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는 자들 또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 수 있음을 감사하며 이 기쁨을 전하는 증인이 되기로 결단하는 오늘 부활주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 부활 주일날 이렇게 또 반가운, 어, 믿다가 또 중도에 좀 잠깐 쉬었던 분들도 만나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고맙고, 또 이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줄기차게 믿고 지금까지 함께하는 여러분들도 다 반갑습니다. 왜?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는 부활의 능력으로 힘든 마음과 또 육체의 건강과 재정의 어려움과 가정과 직장에서부터의 인간관계에 행복하게 회복되고, 그리고 낙심되고 좌절되는 꿈들이 소성되는 부활의 기쁨을 다시금 체험하고 새롭게 되는 여러분들을 주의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 나에게 그냥 있지 않아요. 부활하신 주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우리가 모셔드리면은 여러분의 모든 것이 부활로 바꾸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도 부활에서부터 평안과 즐거움과 행복으로 바꾸어지게 될 것이고, 육체적인 병든 것도 부활의 주님을 모시면은 여러분의 강건함으로 바꾸어지게 될 것이고, 모든 것은 부활은 뭐냐? 새로 다시 거듭나고 새 영과 새 마음과 새 힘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문제는 사람 가슴에 손 얹기를 바랍니다. 병듦을 가져온 사람 아픈 그 자리에 손 얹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자비 하나님, 인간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 부활절 예배로 저희들이 드리오니 주님 일일이 찾아와 주셔서 벽을 뚫고도 들어오시는 주님, 저들의 마음속을 파고 들어와 주셔서 어떠한 문제도 다 해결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염려와 근심이 떠나갈지어다. 고통과 괴로움이 물러갈지어다. 시련과 아픔이 떠나갈지어다. 고난과 역경이 물러갈지어다. 불안과 초조함이 떠나갈지어다. 낙심과 실패가 물러갈지어다. 그리고 자유함을 얻을지어다. 해결함을 받을지어다. 기적이 나타날지어다. 가는 길이 열리게 될지어다. 생활의 윤택함을 입을지어다. 병든 몸 아픈 자리에 손 얹었습니다. 지금 십자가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저들의 모든 병을 고치고 치료시켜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암덩어리가 녹아지게 될지어다. 뽑혀지게 될지어다. 당뇨와 혈압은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두통과 치통이 고침받을지어다. 허리 디스크도 치료를 받을지어다. 팔다리 골다공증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난치병이 고침을 받을지어다. 불치의 병이 치료를 받을지어다. 희귀한 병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갑상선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치질도 치료를 받을지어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문제가 다 해결되고 부활하신 새 생명으로 모든 병을 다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조 내재 감동 감화하심이 부활주일 참석한 모든 성도, 개인, 가정, 생활, 직장, 자녀, 사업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와 지구촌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